엄마가 아, 네가 예민해서 그런 거야 라고 말했을 때 가슴이 답답해지거나 눈물이 나오거나 무력감을 느낀다면 이를 글로 적어보는 거죠. 글로 적은 다음에 소리내서 말해보는 것도 좋아요. 지금 나는 엄마의 말에 크게 상처받았어. 내가 느끼는 이 감정은 잘못된 것이 아니라 당연하고 정당한 거야. 어, 이렇게 감정을 인지하는 간단한 워밍업만으로도 부모의 말이 전부 옳거나 진실은 아니라는 걸 깨닫게 돼요. 어, 나를 보호하는 첫 스텝이 되는 거죠. 안녕하세요. 멘탈헬스클럽의 음악심리치료사 폴입니다. 어, 나르시시스트 부모로부터 더 이상 상처받지 않고 내 삶을 제대로 살아보고 싶은데 도무지 방법을 모르겠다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어, 나르 부모와 거리를 두어야 한다는 걸 잘 알면서도 그걸 어려워하는 분들도 종종 만나는데요. 어, 오늘은 구체적인 사례를 바탕으로 나르 부모와 거리두기를 시작하는 방법과 어, 상황별 대처법을 알려드릴게요. 음, 헬스장에서 운동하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도 단계적으로 단련할 수 있어요. 어, 워밍업, 메인 운동, 인터벌 휴식, 쿨 다운 이 네 가지 단계를 통해 나르시시스트 부모의 공격으로부터 내 마음과 감정을 지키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운동 전에 워밍업 스트레칭이 필수죠. 우리 마음도 마찬가지예요. 어, 먼저 내 감정을 확인하는 걸로 시작해야 해요. 어, 여러 심리치료사들과 전문가들은 어, 나르 부모의 말과 행동이 내게 어떤 감정을 일으키는지 스스로 관찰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이야기해요. 어, 자신의 반응을 눈으로 직접 확인하고 감정을 구체적으로 적어보는 것이 회복의 첫 걸음이다 라고 말해요. 어, 예를 들어보면 엄마가 아, 네가 예민해서 그런 거야 라고 말했을 때 어, 가슴이 답답해지거나 눈물이 나오거나 무력감을 느낀다면 이를 글로 적어보는 거죠. 어, 글로 적은 다음에 소리내서 말해보는 것도 좋아요. 어, 지금 나는 엄마의 말에 크게 상처받았어. 내가 느끼는 이 감정은 잘못된 것이 아니라 당연하고 정당한 거야. 어, 이렇게 감정을 인지하는 간단한 워밍업만으로도 부모의 말이 전부 옳거나 진실은 아니라는 걸 깨닫게 돼요. 어, 나를 보호하는 첫 스텝이 되는 거죠. 이제 워밍업을 한 다음 메인 운동 단계로 넘어가선 어, 좀 더 구체적인 행동을 실천해야 해요. 어, 나르시시스트 부모는 자녀를 죄책감으로 조종해요. 어, 말도 아주 잘하는 경우가 많고 조종하는 능력 또한 뛰어나죠. 어, 그래서 그들을 상대로 하나하나 다 설득하려 들면 오히려 더 큰 분란만 생겨요. 어, 그럼 제가 상황별 대응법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첫째, 그레이 락, 회색 돌멩이 기법이에요. 어, 부모가 네가 예민해서 그래 라고 공격하면 아, 그렇네요 수준으로 무미건조하게 답해보세요. 너 때문에 내가 이렇게 힘들어 라고 강하게 몰아세운다면 아, 그렇게 생각하시는군요. 어, 제 입장도 있긴 해요 정도로 맞서 싸우지 않고 넘어가 보는 거예요. 어, 논쟁 대신 감정적 반응을 최소화하는 거죠. 어, 마치 회색 돌멩이처럼 감정 없는 반응을 보이면 나르 부모는 점점 재미와 흥미를 못 느끼게 돼요. 어, 꼭 기억하셔야 할 건 불필요한 논쟁은 상처만 키운다는 거예요. 음, 단답형으로 내 생각을 표현하고 그 순간을 빠져나오는 게 핵심이라는 걸 꼭 기억하세요. 둘째는 급진적 수용인데요. 어, 나르시시스트 주제를 오랫동안 연구해온 닥터 로메니는 어, 부모님이 나르시시스트일 때 그들이 바뀌리라 기대하는 희망이 가장 위험하다라고 강조해요. 어, 그렇다면 결국 해답은 부모님이 바뀌지 않는다는 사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데서 시작되는 거죠. 어, 부모에게서 기대를 내려놓을 때 비로소 내가 회복에 쓸 에너지가 생긴다는 건데요. 어, 물론 이 과정을 받아들이면 아, 내가 진짜 원했던 부모는 없었구나라는 깊은 슬픔을 겪게 돼요. 어, 하지만 이것 또한 굉장히 자연스럽고 회복의 길로 가는 과정이라는 걸 기억하셔야 해요. 셋째는 한계를 분명히 말하기예요. 어, 부모로부터 상처를 받는 순간 현장에서 이탈하는 것도 좋은 솔루션인데 어, 통화 중이라면 잠깐 생각해 볼게요 하고 전화를 끊고, 만약 대면한 상황이라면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또는 어, 이 부분은 더 이상 대화하고 싶지 않아요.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라는 식으로 어, 시간적 또 물리적 공간을 확보하는 거예요. 어, 이렇게 경계를 명확히 해야지만 조금이나마 상처받을 수 있는 상황을 벗어나서 어, 여러분의 멘탈을 지킬 수 있어요. 자, 이제 헬스장에서도 메인 운동을 할 때 중간중간 잠시 쉬어야 근육이 풀리죠. 어, 마찬가지로 나르시시스트 부모와의 갈등을 겪고 있다면 잠시 쉬는 것이 필수예요. 어, 영국 비비씨에 소개된 기사에서 일주일에 하루는 부모와 완전히 연락을 차단한 사람의 사례가 소개된 적이 있는데, 처음에는 죄책감이 컸지만 결국 그 시간 덕에 상처로부터 회복할 수 있었다라고 해요. 어, 앞서 소개드린 닥터 로메니의 준비와 해소 전략이 또 다른 좋은 예인데요. 어, 부모님을 만나기 전 이번에도 예전처럼 조종하거나 비난하겠지라고 스스로에게 예고하고, 실제로 갈등을 겪은 뒤엔 일부러 시간을 내어 산책, 명상, 심리 상담 등으로 감정을 안전하게 풀어줘야 해요.
어, 가족이기 때문에 이렇게 거리를 두는 것이 더 어려울 수 있어요. 어, 하지만 늘 붙어있는 가족이기에 심리적 안정거리가 더 필요한 거죠. 어, 부모님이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라며 화를 내도 내가 감정적으로 무너지는 것보다 훨씬 나아요. 어, 이렇게 하지 않으면 쌓인 스트레스가 한 번에 폭발해버려요. 어, 이게 굉장히 위험하죠. 왜냐하면 우리의 몸과 마음이 한꺼번에 소진되고 망가지니까요. 자, 이제 마지막 쿨 다운 단계예요. 본 운동 후 마무리 스트레칭을 해야 근육통이 오지 않듯이 나르 부모로부터 상처받은 마음을 풀어주는 시간이 필요해요. 어, 그래야 상처가 깊게 남지 않아요. 어, 많은 심리 전문가들이 공통적으로 제안하는 나르 부모로부터 상처받은 마음을 풀어주는 방법은 바로 외부 지지를 찾는 거예요. 어, 부모와의 갈등은 자녀 혼자서 감당하기 정말 쉽지 않아요. 어, 그래서 전문가 상담이나 지지 커뮤니티가 큰 힘이 돼요. 어, 제가 엔와이유에서 음악심리치료학을 전공할 때 어, 음악 또 글쓰기로 함께하는 모임이 사람들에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 직접 볼 수 있었어요. 어, 특히 음악심리치료를 통해 부모가 내게 했던 말을 가사로 표현하며 감정정리에 큰 도움을 받은 분들을 많이 만났어요. 어, 이런 과정이 중요한 이유는 이 상황이 만들어진 게 내 잘못이 아니구나 라는 걸 깨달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 어, 이처럼 함께하면 더 빨리 회복될 수 있어요. 어, 나의 아픔과 고통을 아는 다른 사람의 지지와 공감은 회복에 아주 큰 역할을 한다는 걸 꼭 기억하셔야 해요. 여러분, 오늘은 나르시시스트 부모 대처법을 네 단계로 나눠서 설명드렸어요. 어, 알려드린 방법을 조금씩 시도하시다 보면 어, 내 삶의 주도권을 되찾아오게 되실 거예요. 어, 내 마음을 보호하는 게 최우선이에요. 어, 나르시시스트 부모가 주는 해악이 정말 평생 가지 않도록 우리는 지금 이 순간부터 마음 근육을 단련해야 해요. 어, 혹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상담이 필요하시다면 영상 아래에 설명란과 댓글의 링크를 통해 연락해 주세요. 어, 그리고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어, 가족이지만 상처만 주는 그 말들에서 이제 벗어나봐요. 음, 여러분의 마음 근육 지금부터 더 단단해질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